안녕하세요. IGCSE First Language English 시험의 출제 유형 및 채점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2020년부터 바뀌는 내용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019년까지는 3개의 paper로 문제가 나뉘어서 출제가 되었었는데요. Core module로 시험을 치르는 학생들은 paper 1과 3, Extended module로 시험을 치르는 학생들은 paper 2와 3를 풀어서 제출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2020년부터는 core module과 Extended module이 통합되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paper 1과 paper 2가 합쳐져서 paper 1으로 출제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Paper 3의 경우는 출제되는 문제의 유형에 변경이 없이 paper 2로 그대로 출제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2019년까지는요. Paper 1에서 short question과 두 개의 에세이, 즉 summary와 extended response를 작성을 했었고요. Paper 2에서 3개의 에세이, Extended Response, Summary Task, Language Task를 작성을 했었습니다. 앞으로 2020년부터는 Paper 1에서 short question들을 여러 개를 풀과 동시에 3개의 에세이를 작성하시게 됩니다. 즉, Summary Task, Language Task, Extended Response to Reading을 같이 작성을 하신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때 과거에 paper 2도 2시간, 그리고 앞으로 2020년부터 paper 1에서 풀게 되는 시간도 똑같이 2시간이므로 결국 많은 수의 short answer question들이 추가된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더 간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출제되는 문제 유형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시면은요. 우선 문제 1번에서 15점 정도의 배점을 가지고 comprehension question들, 짧은 단어, phrase 혹은 sentence의 형식으로 단답형 문제를 풀어서 제출하시게 되겠고요. 이어서 summary task를 작성을 하시게 됩니다. 이전에는 100점 만점 중에 20점의 배점을 갖고 있었지만 앞으로는 160점 만점에 15점의 배점을 갖게 되는 summary 문제가 되겠고요. 과거에 250단어 정도의 분량으로 작성을 하셔야 됐었었는데 지금은 120단어만 작성을 하도록 대폭 간결하게 수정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문제 2번에서 역시 짧은 형태의 short Language question들을 7점 정도 푸시게 되고요. 이어서 3점의 배점이 있는 Writer's Effect 문제를 푸시게 되겠습니다. 이 Writer's Effect 문제는 사실 6개의 표현들을 골라서 짧은 에세이를 작성하는 language task 문제에서요. 하나의 단어 혹은 phrase를 선택해서 제출하는 것이 Writer's Effect 3점짜리 배점 문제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제 3번에서 Extended Response to Reading 문제를 에세이 형식으로 작성을 하시게 되겠고요. 다음에 Paper 2에서는 기존과 마찬가지로 Directed Writing 그리고 Composition 문제를 작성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자, Comprehension question들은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지문을 읽고 지문에서 어떤 특정한 문제에서 요구하는 포인트들을 찾아서 지문에 있는 표현 그대로 혹은 using your own words, 자신만의 어휘를 사용을 해서 대답을 작성을 하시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때 주어진 배점이 1점일 수도 있고 2점 혹은 3점일 수도 있는데요. 이 배점이 2점 이상이라면 답안을 작성을 하실 때 포인트를 두 가지 이상 반드시 작성을 해 주셔야지 full mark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summary 문제는요. 또 다른 지문을 읽고 지문에서 문제가 요구하는 포인트들을 찾아서 이 포인트들을 continuous writing으로 에세이 형식으로 작성하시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때 여러분이 작성하는 summary는요, 반드시 120단어 이내로 작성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 그래서 이 summary 문제는 다른 에세이와는 다르게 간결하게 최대한 요점만 뽑아서 작성을 하시는 게 시험 작성 요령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2번에서 나오는 Short Language Question들은요, 세 개의 파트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우선 주어진 문장에서 밑줄 친 표현과 같은 의미를 갖는 단어나 phrase를 지문에서 찾아서 대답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B번에서는요, 지문에서 어떤 phrase나 paragraph를 제시를 하고요. 거기에 밑줄 쳐 있는 단어, phrase에 대한 의미를 설명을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때 의미는 문자 그대로의 의미일 수도 있고 혹은 이 문맥상에서 쓰인 의미를 말할 수도 있습니다. 가령 여기에 dying bulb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dying이라는 것은 죽는다 라는 문자 그대로의 의미가 되겠지만 여기선 어떤 전구의 빛이 희미해지고 있다라는 문맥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들을 설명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C번에서는요. B번에서 제시되었던 단어나 표현들이 갖는 의미 이외의 효과, 즉 작가가 어떤 감정이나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 표현들을 사용을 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2번의 language task 문제는요. 문제에서 제시하는 두 개의 paragraph를 읽고 그 paragraph에서 각각 세 개의 단어 혹은 phrase를 골라서 그 단어나 phrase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단어나 phrase가 어떤 효과를 불러일으키고 있는지에 대해서 작가의 의도를 설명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과거에는 각각의 paragraph에서 4개의 표현을 골라서 총 8개의 표현을 설명하는 문제였었는데요. 2020년부터는 3개만 고르는 것으로 문제가 수정되었습니다. 다음 문제 3번은요. Extended Response to Reading 이라고 하는 문제 유형인데요. 지문을 읽고 여러분에게 이 지문에 등장하는 어떤 사람의 역할을 지정을 합니다. 그 사람의 역할을 가지고 어떤 형식의 글을 쓰라고 상황과 글의 형식을 주어집니다. 이때 여러분은 문제에서 제시하는 세 개의 bullet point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의 글에 포함을 시켜야지 됩니다. 이때 첫 번째, 두 번째 bullet point는 지문에서 쉽게 혹은 조금만 생각하면 찾을 수 있지만 세 번째 bullet point는 지문에 반드시 있는 것이 아니고 지문에 어떤 실마리만 남아 있습니다. 그 실마리를 가지고 여러분의 상상력을 더해서 더 development를 시켜 주셔야지 작성을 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Paper 3의 1번 문제는요. Directed Writing이라고 부르는데요.
Paper 2에서 풀었던 문제 3번 Extended Response to Reading과 거의 유사한 형태의 문제로 보입니다. 다만 다른 점은 주어진 지문이 좀 더 길다는 것 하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이 글의 형식은 어떤 글의 형식으로 주어지든지 간에 실제 내용은 argument라고 부르는 글의 형식이 되겠습니다. Argument란 어떤 주제에 대해서 서로 상반된 view 혹은 opinion이 존재하고 그런 상반된 view와 opinion을 지문에서 찾아서 각각을 평가, evaluation 해줘야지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your own view, 자기 자신, 학생 여러분의 자신의 의견을 더해서 글을 작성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Paper 3의 2번 문제는요, composition입니다. 이 composition은 descriptive writing이나 narrative writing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각각 두 개씩 총 4개의 조건을 주어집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은 한 가지 조건에 맞추어서 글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Descriptive writing은 어떤 것에 대해서 묘사하는 글이 되겠고, narrative writing은 어떤 사건이나 이벤트에 대해서 일어났던 일을 기술하는 스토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이 다섯 가지 문제 유형에 대해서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Assessment Objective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2019년에 비해서 2020년에 이 Assessment Objective의 description들이 약간씩 바뀌었는데요. 앞으로의 채점 기준에 대해서 어떤 중요한 변경 내용을 암시하고 있으므로 잘 숙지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reading 부분에는요, 다섯 개의 평가 기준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 두 번째, explicit meaning과 implicit meaning을 찾아내는 평가 기준에는 크게 바뀐 내용은 없습니다. 다만 세 번째 평가 기준인 R3에서는요, 지문에 있는 fact나 idea, opinion을 분석하고 평가하고 develop하는 내용들을 기준으로 채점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support from the text라는 조건이 더 붙게 되어 있습니다. 즉, 임의의 생각이나 development를 덧붙이는 것이 아니라 지문에서 반드시 실마리를 찾아서 그 실마리를 기준으로 생각을 더 발전시켜야지 된다는 조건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항목 R4는요. Writer's Effect 또는 Language Task에서 작가들이 어떤 표현을 사용해서 어떤 효과를 나타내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인데요. 여기에 Influence Readers, 즉 작가들이 어떤 표현을 통해서 그 글을 읽는 사람들에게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고자 하는가 라는 부분을 정확하게 설명하도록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R5는요. Select and use information for specific purposes라는 표현으로 좀 더 구체화가 되었는데요. 글을 작성을 할 때 특정한 목표, 즉 자신의 최종적인 결론에 맞도록 지문에 있는 정보들을 이용하도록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Writing Assessment Objective에서도요. 마찬가지로 W2에서 Deliberate Effect, 특정한 최종적인 결론을 위해서 문장과 아이디어의 순서, 그리고 전체적인 글의 구조를 조정하도록 하는 능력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W3에서는요, 기존의 다양한 어휘뿐만 아니라 문장 구조도 적절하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측정하도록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IGCSE 시험에서는요, 이 다섯 가지 문제 유형에 대해서 각각 reading과 writing의 assessment objective를 어떤 것을 적용을 할지 기준을 주고 있는데요. 2019년까지에 비해서 2020년부터 바뀌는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보신다면 Language Task에서 R1, R2, 즉 explicit meaning과 implicit meaning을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을 보도록 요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Extended Response to Reading이 과거에는 W5, 즉 Grammar, Punctuation, Spelling을 보지 않다가 2020년부터는 정확하게 보도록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또 Directed Writing에서요. 글의 최종적인 결론, 즉 자신의 최종적인 opinion에 맞도록 지문에 있는 정보들을 이용하는 능력, 즉 R5를 요구를 하도록 바뀌었습니다. 간단히 요약을 하자면 여러분이 에세이를 작성을 하실 때 최종적인 본인의 결론에 맞도록 지문에 있는 정보들을 적절한 순서로 효과적으로 이용을 하셔야지 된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리고 좀 더 문법과 스펠링, punctuation의 정확성을 기하도록 연습을 하셔야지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단어나 혹은 phrase가 갖고 있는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능력도 같이 키우셔야지 되겠습니다.